안녕하세요. 오늘의 매물지 토지 130평에 고급 농막 6평, 그리고 토지 100평에 고급 농막 6평이 되겠습니다. 골프장에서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1억 원대의 토지입니다. 이 부동산은요, 농막으로 허가된 부동산입니다. 고급 농막으로서 고급 이동식 주택이 있는 부동산입니다. 우수한 내부, 외부 이중 단열과 고급 전원주택에 사용되는 고급 출입문을 사용한 농막입니다. 농막 신고가 되어 있고 허가에 의해서 농막 건축과 지하수가 아닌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정화조와 전기, 오폐수 등 허가되어 다 공사되어 있습니다. 494번 도로와 인접해 있습니다. 아주 접근성이 좋습니다. 구독하기를 하시면 알짜 부동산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진출입이 쉬운 4m 포장도로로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는데요. 또 양평군과 홍천군 경계 지점에 있는 부동산이며 힐드로사이 골프장 정문 앞입니다. 고급 자재로 마감된 이동식 농막이 되겠습니다. 용문역에서 24km고요. 강남역에서 88km가 되겠습니다. 정화조 허가 후 공사는 다 완료하였고요. 일반 농막하고 건물 기준이 다르게 고급 자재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보통 농막은 목조나 샌드위치 판넬로 마감하고 단열은 일반 스티로폼으로 단열을 마감을 하지만 해당 부동산 농막은 일반 농막과 퀄리티가 완전히 다릅니다. 보통 컨테이너를 이용한 농막 개념과는 차원이 다른 농막입니다. 단열 효과가 아주 좋다고 할 수 있고 정화조 설치로 화장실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휴일에도 정상 근무를 하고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전기, 오폐수 등 허가된 농막이며 이렇게 창문을 열고 보면은 아주 경치도 좋습니다. 방 한 개와 화장실 하나 그리고 싱크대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시 사용도 가능하며 유리는 페어로이 유리로 시공되어 있어 단열이 아주 좋습니다. 결로 없는 KCC 페어로이 고급 창호를 쓰고 있습니다. 구독하기를 하시면 알짜 부동산 정보를 전달해 드립니다. 이 농막은 지하수가 아닌 상수도로 연결되어 있고 고급 자재를 사용하여 마감하였으며 단열은 우레탄 100mm입니다. 국도와 인접해 넓은 평지로 진입로가 되어 있습니다. 하루 한 건 동영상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골프장 정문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겨울철 일반 주택하고 다른 기준의 단열로 되어 있고 나무 식재한 마당과 조경이 있습니다.
지붕도 같은 우레탄 폼을 사용한 단열과 징크를 사용한 고급 이동식 주택 농막입니다. 대명 비발디 인근 양평군과 홍천군 경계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나무향 가득한 전체가 루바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향이 너무 좋습니다. 대출은 매매 금액에서 40에서 50% 저희 제휴은행에서 가능합니다. 창호는 KCC, 페어, 로이 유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상수도 공사도 완료하였고 정화조 공사도 완료하였습니다. 그리고 모던한 느낌의 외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번에 확정 발표된 홍천에서 용문 GTX까지 지역 균형 발전과 인프라 확정을 위한 철도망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순환 철도망의 마지막 퍼즐, 용문과 화천의 구간이며 서울에서 홍천까지 1시간 이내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부동산마트 영상은 수만 건 중 클릭을 위한 매물이 아닌 알짜 부동산만을 엄선하여 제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부동산마트 TV였습니다.